야! 큰 거 쓰게 어그로 끌어줘!
어그로? 오케이!
야, 뭐해! 빨리 어그로 끌으라니까! 영창할 수가 없잖아!
어? 썼는데 뭐지?
아이씨. 야! 쓴 거 맞아? 카리스마가 부족한 거 아니야?
카리스마?
아이씨. 야, 그게 뭔 어그로냐? 장난쳐?
아이씨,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.
야, 어그로 끌린다! 계속해! 빨리 계속해!
야, 이 개 호러! 니네 엄마! 야, 이 개새끼야!
와, 씨. 야, 어그로 오지던데? 나까지 꼴 받더라.
<laughs> 어때, 병신아!